자, 일단 이번에 탑가렌 해할 top은 잭스입니다. 자, 이번 판에는 제가 한번 극-, 극딜 Garen을 시도해 볼 건데 잘 풀리면은 정말 재미난 판이 될 것 같고, 잘 안 풀리면은 중간에 좀 스테락이나 블클 같은 뚱뚱한 아이템도 갈 것 같아. <laughs> 잭스라서 일단 초반 라인전은 압살할 것 같네요. 좋아요. 반격 있을 때만 싸우려고 하는 그런 잭스인가 보다. 플레이를 보니까 본인이 언제 나랑 싸워야 될지는 아는 것 같아. 심판 돌릴 때 심판 데미지 줄이려고 반격 쓰는 타이밍이랑, 반격이 쿨 타임일 때 내가 접근해서 평타 때리려고 하니까 거리 조절하는 거랑, 어, 그런 거를 보니까 그래도 약간 인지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평타 이 스킬 잡아주고요. 이제 미니언들이랑 스-, 껴가지고 사이에서 들겼어. 데미지 좀 부가적으로 많이 줬다. 나이스! 자, 이러면은 극딜 Garen의 기초가 좀 잡혀갑니다. 좋아요. 헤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요즘은 잭스 상대로 착취보다 정복자도 괜찮다는 생각 많이 들어. 옛날에는 착취, 착취를 들었는데 요즘에는 잭스 상대로 정복자도 괜찮은 것 같아. 피오라 상대로도 정복자 들어가지고 요즘은. 어, bottom은 이기고 top도 이기고 정글은 미드에서 결과가 좋진 않네.
얘는 근데 물약이 되게 많다. 물약이 다섯 개예요. 존나 많아 물약. 쿠키 두 개에다가 푸피 물약 다 <laughs> 세 개면은 다섯 개 가지고 라인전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식이 농락을 하려 그래 이동속도로. 저 녀석이 지금 룬을 룬 그러니까 룬을 뭐 들었냐면 영약이라고 해가지고 영약 효과 뭐였더라 그게? 영감 쪽에 있는 룬인데 물약 먹으면 즉시 회복되고 이동속도 빨라지는 룬 있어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것 때문에 이동, 이동속도 관련으로 나를 농락을 해버리네 이 새끼. 어? 플래시 써야 돼. 이러면은 잡아야 돼.
중입니다.
야, 아무무한테 개 털리는데 우리 쉬바나? 잠깐만, 아, 아무무? 에이스 견제 들어가야 돼 이거. 맞아요. 시간 왜곡 물약.
학살 중입니다.
와, 큰 거 못 먹게 하려고 하네. 일부러 맞아줘요 평타를. 요 정도. 케이드 예. <laughs> 반격을 빼면 내가 이렇게 킬각을 잡아버린단다. 삼일체 하이 아이템을 가질 돈이 마련되고 있어. 음, 아이, 극딜가렌의 진수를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음, 질겜 싹 가능.
일단 삼 일째 하나 간 다음에, 삼 일째 하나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열정의 검 하나 올리고 그 다음 무한의 대검 가면 되려나? 그럼 이동 속도는 십사 퍼센트 증가인가? 아, 십이 퍼센트 증가인가? 트포가 이동 속도가 몇 퍼지? 오 퍼지. 뭐야, 이동 속도가 이렇게 빨라. 곧 있으면 탑에 한번 방문할 것 같은데 이거 좀 조심할게요. 라인을 당기고 싶은데 얘도 아마 당기려고 막, 막타를 안 치네. 제 위치 보려고 여기다가 와드 박은 거예요. 용을 먹지? 계속 top인데. 아무무가 계속 top인데 용을 먹어라. 왜 안 먹냐 계속 용을. 내가 지금 갱 당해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와드가 있는데도 무시하고 위험한데 이거? 궁 쓰겠는데? 내가 아무무면 이거 궁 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안 쓰네요? 궁이 없었나 본데? 다른 데서 쓰고 왔다 저거 내가 볼 때. 음, 아 좋아. 예, 이미 궁 쓴 것 같아요. 와, 핑크 와드면 몇 개째. 이거는 잭스 거다. 잭스가 지금 어디다가 또 새롭게 박았다. 나한테 삼십 원 주기 싫어서. 귀엽네. 잭스 씨 귀엽네. 그 삼십 원이 아까워서 나한테 안 줄 거면은 삼십 원에 열 배에 해당하는 삼백 원 세 번은 어쩔게요? 솔킬 세 번인데. 구백 원은 괜찮고 삼십 원은 싫고? <laughs> 어?
그래 그래. 실컷 때려. 난 어차피 집에 갈 거니까. 난 이제 트포 나왔어. 끝났어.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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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아무무 잘한다.
적 더블
오우 오우 오우. 야, 레드 있어. 잡았다. 이, 이, 이. 한 번만 더, 이.
적 트리플 킬.
와, 뭐야. 초강력 슈퍼 아무무다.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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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무가 탄생했다. 와, 이거 큰일 났는디? 야, 이러면은 나중에 아무무가 나를 이길 수도 있어. 내가 극딜 가도. 얘는 지금 방템 가는 것 같은데. 어, top은 이겼는데 문제는 이제 아무무예요. 아이씨, 플래시까지는 너무 아까운데? 저만은 이동속도로, 빛의 망토로 이동속도 늘려주려고 쓴 거고, 저기다가 플래시까지 쓰는 건 너무 아까운데? 얘가 막 농락을 한다니까? 그러니까 막 처발리고 있는데 농락을 하니까 내가 더 가만히 안 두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자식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버렸? <laughs> 케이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후후. 예. 아, 좋아요.
적을 처치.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근데 이런 사태가 올 것 같긴 했어. 아무를 보면 쫄아서 도망가야 되는 사태. 어, 뭐야? 어, 뭐야? 아무무 템트리가 바뀌었어. 뭐야, 아까 룸메 아니었는데? 와드네. 네, 눈치 본다, 얘가. 아니, 룸메로 바꿨어, 아이템. 아까 체력 거인이었어. 그리고 루비 수정에다가 청갑옷이었어요, 아까. 루비 수정 팔았네, 심지어. 오. 아, 그래요? Hi hi 남녀. 그니까 킬 잘 먹으니까 아이템 바꿨네. 극딜 아무무 하려고. 아닌가? 아, 루비 수정을 망가격으로 바꾼 거고 룬의 메아리만 바꾼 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아무튼 어, 아이템 바뀐 건 맞는 것 같은데?
킬.
원래 체력 아이템이었는데 저거. 아닌가? 잘못 봤나? 야, 아무무가 또 저기 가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귀찮아. 아, 여기다가 솔직히 플래시 쓰기 너무 아까워요. 아니, 막 영킬 사데스한테 쓰기가 너무 아깝다 진짜. 아쉽다 이거. 미안하다. 내가 개뚜벅이라서 널 확실하게 마무리하지 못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욱더 강하게 성장해서 도망가도, 도망도 못 가게 해주겠다. 다음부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부터는 그래야겠어. 어? 뺏었네? 잡았네. 그리고 이것도. 오, 오, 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변이 빠졌다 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캬하! 너무 맛있어. 후후. 아, 맛있다. 써렌 나오려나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삼천사백 원? 야, 이거 신발 사기 솔직히 좀 아깝다. 일시불로 무한대대검 사고 싶어서. 아, 신발부터 일단 빨리 사야 돼 이제. 이제 신발이 급한 문제야. 삼백 원만 빨리 앵벌이해. 어디 갈까? 이 년 만에 배치받는데 브론즈 떴다고요? 그래요. 위로한다. 위로. 이쪽은 비 아직 안 오고 바람 안, 안 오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뭐 딱히 위협감이 들거나 뭐 그런 게 없어요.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오오. 뭐 어느 지역은 막 정전도 되고 막 그랬다는데 아직까지 멀쩡하네요 저희 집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저쪽에 뭐 아무무가 아주 하드캐리를 하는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레드를 좀 내가 먹어야겠다. 이제 이 다음 아이템으로는 유령무희나 스태틱 가줄게요. 간만에 정말 극딜이네. 거기는 유리창이 날라갔어?
나 줘, 이거 나 줘. 내가 운영할게. 응. 야, 우리를 보고서도 아니 전력 먹는 소리를 듣고서도 안 빼? 죽어버렸! 야, 얘는 무슨 맨날 플래시가 있어. 아니, 존나 신기한 게 맨날 플래시가 있어요. 그만, 나 힘들어. 난 재밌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만 난 너무 재밌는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가성비 개쩔게 한번 사용할 수 있었는데 까비. 야, 빠져! 뭐해? 그런 건 내가 못 구해줘.
당했습니다.
아니, 왜 잠자고 있는 사자들을 건드려. 아니, 고양이들을 건드려. 왜. 약 올리네 막 앞에서. 천사백 원만 있으면 이동속도 칠 퍼센트를 또 얻을 수가 있어요. 블루는 십 초. 이거 먹고 집에 가면 뽑을 수 있겠다. 열정의 검. 이동속도 칠 퍼센트라서 가렌 같은 뚜벅이들한테는 상당히 도움 많이 돼요. 이동속도 관련해. 됐어. 음, 태풍에 피해 없으시길 다들 기원합니다. 이미 피해 입으신 분들은 사후 대처 잘 하시길.
저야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 우리 지역은 아직 피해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이게 모르지. 이거 언제 또 여기도 막 정전될지도 모르고. 오! 오! 궁으로 날아가라. 그건 아닌가? 아, 이동속도 너무 빨라.
적을 전장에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달아. 안 돼. 잭스 탈주했다는데요? 미안하다, 잭스야. <laughs>
You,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